자, 우리 5회에 22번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는 0 이상이라 얘기했어. 맞지? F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리고 fx 더하기 3은 fx가 크기가 3짜리다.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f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을 적분한 값이 최소가 돼야 된대. 맞지? 적분. 자, 제곱했는 애의 적분이 최소가 돼야 되니까 이 안에 이 친구가 최소가 돼야 되지. 맞지? 맞지? 제곱한 게 최소가 되려면, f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이 최소가 돼야 되지. 맞지? 그래야 제곱하면 최소. 그래 이만큼이 최소니까 적분한 값도 최소. 그럼 얘에 대해서 살펴야 되기 때문에 자, 안에 있는 x제곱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한번 봤을 때, 왜냐면 fx 자체는 0 이상이라는 게 나와 있잖아. 그럼 얘의 범위에 따라서 좀 다르겠네. <clears throat> 적분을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하니까 첫 번째 우리 제 기준에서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가 되면 얘 음수잖아. 자, 얘가 음수 값이 될 거니까 이 절대값이 최소가 되려면 fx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1의 값이 얼마 돼야 되게? 0 돼야 최소가 되지. 맞지? 저 안에 값이 0 돼야 최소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때 fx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로 쓰겠다는 거고, 두 번째 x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으면, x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으면 이 자체는 양수가 돼. 얘는 양수니까 이 친구 값이 제일 작아야 될 거라고. 그럼 fx 얼마 돼야 돼?
그냥
그렇지, fx가 0인 거야. 네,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값이 최소가 돼서 마이너스 1에서 2까지가 이미 구간 3이잖아. 요만큼 잘려가지고 계속 반복되겠네. 마이너스 1부터 얼마까지야 이거? 26까지잖아. 그럼 결국 이거 적분한 거 몇 배 해주면 되겠네.